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만남과 진솔한 이야기가 있는 KCBS 초대석, 오늘로 626번째 시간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몸의 균형을 바로 세우고 일상의 건강을 회복하도록 돕는 운동 필라테스 이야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필라테스 현장에서 직접 많은 사람들의 변화를 만들어 계시는 김유진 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KCBS 청취자 여러분. 네, 저는 필라테스 강사 김유진입니다. 필라테스가 생소하게 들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몸을 바르게 사용하면서 생활에 더 활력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고 가벼운 몸과 마음이 되도록 필라테스를 가르치며 저 역시도 꾸준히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그 필라테스라는 이름이 좀 낯설기도 해요.
네, 맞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우리 강사님 어떻게 해서 강사가 되셨어요?
필라테스 말 자체는 어려우시죠? 그 사람 조셉 필라테스라는 분의 이름이 필라테스여서 그분이 만드셔서 네, 그래서 필라테스라는 용어 자체가 <laughs> 조금
만든 사람의 이름이 필라테스는. 예.
어려우실 텐데 제가 이거를 하게 된 계기는요. 제가 어린 시절부터 한국 무용을 전공으로
예, 하셔서.
오랫동안 하다가 네, 결혼하고 나서 세 아이들을 키우며 이제 조금 살도 찌고 몸도 운동이 부족해서 약해진 상태에서
네. 네. 네.
우울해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때 당시가 또 코로나 시기로 집안 생활만 또 하게 되었던 시기로 겹치면서 네, 제가 운동을 너무 필요로 하던 시기에 코로나가 좀 재개가 되면서 앞에 필라테스 학원을 제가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네, 그때 하면서 제가 아이들을 키우느라고 수유하느라고 많이 등이 굽기도 했고요.
네. 네.
즐겁지 않았던 생활이 필라테스를 제가 접하면서 바르게 하면서 제가 웨이트도 빠지고 네, <laughs> 그러면서 즐거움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아이들을 키우는 거에서도 조금 더 자신감도 생기고 네, 그랬는데 우연히 강사반을 모집한다는 그 광고를 보고 남편에게 말했더니 적극적으로 해보라고 응원을 해주면서, 네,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카이로프락터예요.
네. 예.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환자들을 치료해주고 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제가 이 일을 해서 남편이 치료해주고 제가 재활에 도움을 주면 좋은 일이 될 수 있겠다 하면서 이 필라테스를 더 배우게 되었고, 또 이 필라테스의 매력 같은 거는 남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나를 집중하면서 내 스스로를 좋게 만들어주는 운동이 최고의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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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뭐 누구의 도움이나 이런 게 필요 없이 예, 스스로 이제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도움은 받아야 되지만 다른 사람의 몸과 비교할 일이 아니라 온전히 내 몸을 느끼면서
네. 아니다. 네.
자기가 가진 것을 활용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강사님 이제 그 비슷한 그 운동이 생각이 나는데 요가라든지 또 다른 여러 운동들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 필라테스가 다른 운동과 다른, 아, 이건 좀 특별히 이 운동만 가지고 있는 아, 그 우리 몸에 좋은 겁니다.
네.
이런 점이 어떤 거 있을까요?
물론 다른 모든 근력 운동이라든지 요가라든지 다 너무 좋은 운동들입니다.
예.
네, 근데 필라테스는 근육을 쓰는 운동이지만 무엇보다도 이 내 몸을 먼저 느끼고 관찰하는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얼마나 많이 운동을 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 어떻게 내가 사용하는지 그 움직임을 더 중요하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운동이 초보이신 분들이나 재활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비교적 안전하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초보자도 또 좀 업그레이드 된 사람들도 편하게 그냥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기 수준에서.
네, 네, 네.
네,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이게 필라테스를 조금 들여다보니까 그 다른 운동과 달리 원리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이거 조금 더, 예, 어려운 부분이 되겠지만, 사실 어렵게 생각하면 또 어려울 수도 있지만, 또 쉽게 생각하면 쉽게, 6가지 원리를 다 사용하고 있는 거지만, 용어를 막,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이걸 하시는 거예요, 저걸 하시는 거예요, 다 일일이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필라테스의 원리. <laughs> 조금 좀 쉽게 설명해 주시죠. 예. 예. 네.
복합적으로지만 그 중에 이제 6가지 원리 중에 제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더 보고 가르치는 중점은, 필라테스에서는 중심입니다.
중심.
네, 우리 몸은 여기 어깨와 골반 양쪽으로 해서 여기를 powerhouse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이 중심이 쉽게 설명하자면 뿌리예요. 뿌리.
예.
나무 뿌리가 바닥에 잘 받쳐주셔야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듯이, 네, 내 몸의 중심이 서야 된다고.
네. 그래요.
내 중심이 없으면 필라테스가 아니다.
네.
필라테스의 교육의 핵심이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 이후에 이 모든 움직임의 출발점이 센터, 네, 중심입니다.
센터.
네.
네.
그래서 중심에서 시작해서 몸을 그 다음에 조절. 두 번째 원리는 이제 조절을 해주고, 네, 그 다음에 정확히 해주고, 정확히 움직여주도록 하고요.
예, 조절해주고. 네. 네.
그리고 그 흐름을, 그 선생님이 지도하는 흐름을 몸을 따라서 가시다가 호흡을 불어 넣어줍니다. <laughs> 몸 안에.
네. 네.
그냥 참는 것이 아니라 호흡으로 더 유연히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온전히 나만을 집중하게 하는 운동이라 이 모든 원리들이 클래스 안에서 다 복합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네네.
네, 그렇겠네요. 중심도 잡아야 되고, 또 밸런스도 맞춰야 되고, 호흡도 맞춰야 되고, <laughs> 이게 다 필요하지만 이게 용어로 설명하려고 그러니까 좀 복잡한 것 같은데.
네. <laughs> 네네. 네. 네. 이렇게 다 수업하지 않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다가가서 회원님들이 쉽게 다가오실 수 있도록 중심을 잡으세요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네. 예. 예. 안, 할 필요 없죠.
네, 네, 일단은 편안하게 몸을 세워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시작합니다.
예, 그냥. 네.
네.
네, 그래요. 아, 조금 전에 제가 질문 드렸을 때 이제 아이를 낳고 몸이 좀 비대해졌는데 파운드 수 여쭤봐도 될까요?
네. <laughs> 그 전에
<laughs> 네, 전에.
제가 파운드로는 기억이 안 나고 키로수로는 출산 후에 70kg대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네네.
네.
<laughs>
<laughs> 그런데 이 운동 덕분에 이렇게 날씬해지셨어요.
그렇죠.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네, 날씬해지고자 운동을 한 건 아니고 탄력을 만들고 싶었어요.
네, 네. 예.
이게 살만 빠지니까 힘이 없는 몸은 예쁘지 않더라고요.
네.
그냥 출렁거리던 게 그냥 쭉 빠지니까 약해지더라고요.
네.
근데 약해지는 몸보단 단단하게 채워지는 내 몸이 건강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네.
음식 조절로 이제 건강 문제, 특히 살찌는 거에 대해 신경 쓰는 분들이 많은데, 마음껏 드시고 여기 운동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근데 그게 제일 건강하고 즐겁지 않을까요?
<laughs> 네.
맛있는 것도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네.
드시고, 네, 네.
<laughs>
아, 권장하고 싶은 이제 질문, 운동인데, 아, 다음 질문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강사님 이제 즐겁게 이렇게 학생들하고 호흡을 맞추시면서 운동을 가르치시지 않으신데, 특별히 어떤 철학 갖고 계시나요?
네.
철학이라기보다는 좋은 필라테스를 하시는 것은 수업을 받고 난 직후에 잘 이루어졌는지를 보는 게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몸을 내가 잘 적용해서 수업을 했는지, 그 다음에 편안하셨는지, 이 수업을 받으면서 내가 편안해야 되거든요.
네. 네.
무조건 저 사람이 이만큼 하니까 나도 저만큼 해야지가 아니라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재량을 가진 거고 저는 저의 재량을 가졌기 때문에 제가 하실 수 있는 만큼 편안하게 따라가시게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분의 상태를 맞춰서 제가 잘 그분을 존중하면서 조절해드리는, 네, 그래서 그것이야말로 좋은 필라테스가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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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각자에게 필요한 그 커스텀, 그분들에게 맞는 운동을 이제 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럼요. 네.
그래, 그러면,
어떤 분은 아주 더 에너지가 넘치는, 같은 나이대시고 같은 운동을 뭐 했더라도 이분은 굉장히 잘 따라 하시는 분이시면 이분은 또 조금 덜 하시는 분, 그건 다르세요.
네. 네. 그렇겠죠. 네.
그러시기 때문에 못 하시는 게 아니라 그 몸을 점점 바꿔가시는 건 내가 나를, 어제의 나를 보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기하고의 일단, 경쟁이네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이 다른 사람 의심하지 말고,
네, 네. 저도 저의 이 레벨을 조금씩 조금씩 더 다시 improve 하듯이 나와 나를, 달라진 나를 느끼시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아, 그러니까 몸도 지금 이제 마음도 이렇게 변화되어가는 그런 운동인 것 같은데, 그 다음 질문이 이런 질문입니다. 그 운동의 효과가 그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자, 필라테스를 통해서 그 신체적인 변화 외에 정신적으로 어떤 긍정적인 그런 변화가 있나요?
아, 그렇죠. 필라테스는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하는 선물 같은 시간.
그 강사님에게.
네네.
네.
제가 가르치기도 하지만 어떤 배우시는 분들한테도 필라테스 시간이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수업을 들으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수업 시간에.
네.
네, 그 한 시간은 온전히 다른 것도 생각하지 마시고 온전히 내 몸만 생각하셔서 집중해서 호흡을 다듬고 마음을 차분히 하시면서 나의 body 하나하나, 뼈 마디 하나하나를 집중해 보시라고 그런 표현을 종종 하고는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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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수업이 끝난 후에 개운하다.
네.
또 좀 이렇게 밝아지시면서 너무 좋다.
너무 좋았다. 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 역시도 그 긍정 에너지를 받으면서 또, 예, 힘을, 예, 네, 맞습니다.
네. 행복해. <laughs> 그래요.
네.
학생들이 이제 잘 따라서 하시고 또 좋은 반응을 보여줄 때 강사님도 행복하시겠어요.
네. 네. 네, 그게 꼭 어려운 동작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를 해도 정확하게 내가 느끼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네, 서로에게 시너지를 주게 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몸도 이제 운동을 통해서 변화되고 또 그를 통해서 마음도 변화되고.
네, 맞습니다.
네. 아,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laughs> 그리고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이 운동 같이 배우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네. 좋은 일을 하고 계신데, KCB 초대석 오늘은 필라테스의 기본 개념과 강사님의 철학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내일은 누가 필라테스를 하면 좋은지, 그리고 현장에서 실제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어 있는지 더 깊이 있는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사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와 유튜브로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저는 내일 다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샬롬.